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자, GV 칠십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 이게 페인트 날림 피해를 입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육안으로는 그냥 깨끗해 보이는데 손으로 만지면 그냥 꺼끌꺼끌꺼끌 합니다. 이게 완전히 미립화된 입자가 날렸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이거는 광택 작업을 그냥 하면 이 도장면에 이 울퉁불퉁한 이 페인트 자국들이 그냥 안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클레이 바를 사용해서 페인트를 먼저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그렇게 하고 광택하고 코팅까지 시공할 예정입니다. 자, 페인트 날림 피해는 저희가 페인트 날림 피해가 이제 유성 페인트도 있고 수성 페인트도 있고 우레탄도 있고 뭐 방, 바닥 방수제 막 이런 것들 제거를 많이 해봤거든요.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는 곳에서 해야 되고, 시공을 많이 안 해본 데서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클레이 바 작업을 안 하고 그냥 광택 작업을 진행을 하면 도장면이 곰보처럼 생긴 그 자국들이 밑으로 그냥 박혀버리기 때문에 그건 복원이 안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처음에 업체를 알아볼 때 정확하게 시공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곳에서 시공을 받으셔야 되고, 아, 페인트가 날리게 되면 이런 데 몰딩이나 이런 안쪽들, 사이드미러, 유리, 루프 할 거 없이 전부 다 날리기 때문에 광택 작업은 도장면에 하는 방법과 이런 몰딩에 하는 방법들이 이 도장의 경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시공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올라가요. 페인트 피해는 뭐 진짜 심한 페인트, 뭐 색깔 있는 페인트가 전체 다 튀었다 그러면 비용 많이 나옵니다. 거의 전체 도색, 일반적으로 아는 도색 비용이 보통 한 삼사백 정도면 하실 줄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에프엠대로 이 바닥 베이스부터 해서 좋은 도료를 올리고 이렇게 내구성이 보장되고 클리어가 투명하게 변하지 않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도 덜 나는 페인트를 올리려면 천만 원 이상 듭니다. 그래서 광택도 마찬가지로 동네에서 여기저기 알아보면 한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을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넘거든요. 그래서 광택도 마찬가지고 도색도 마찬가지고 정확하게 하는 공정을 다 거치게 되면 비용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는 페인트 피해 업주, 업주가 이제 보상을 해주는 거고, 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페인트 날림 피해는 있지만 저희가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을 신차들도 하거든요. 신차 때도 하는 그 시공을 지금 타던 상태에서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어지고 페인트도 당연히 없어질 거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피해는 입었지만 전화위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오늘 작업을 깔끔하게 해드릴 거고, 자, 오늘은 GV 칠십 이렇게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처음에 찍었던 영상하고 나중에 광택하고 코팅까지 하면 이 차가 어떻게 투명하게 변하는지 한번 비교를 나중에 해보세요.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